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서 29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갖고 있는 계획들을 내가 알고 있으니 그것은 평안을 위한 계획이지 재앙을 위한 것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나를 부르고 와서 내게 기도할 것이고 나는 너희 말을 들을 것이다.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으로 나를 찾을 때 너희가 나를 찾고 나를 발견할 것이다. 아멘. 우리의 인생의 완성은 언제일까요? 우리가 완성된 삶을 사는 때, 우리가 이 세상에 막 태어났을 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어린 시절을 지나서 막 성인이 되면 우리 인생이 이제 완성된 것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결혼을 해서 한 가정을 이루고 이제 가장이 되든지 또 엄마가 되든지 아빠가 되든지 그렇게 됐을 때가 우리의 인생의 완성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뭐 집이나 자동차나 우리가 지고 있었던 모든 융자를 다 갚고 은행에 그래도 뭐 돈 좀 모아서 은퇴 저금을 좀 잘 자금을 마련해 놨을 때쯤 되면 우리의 인생이 완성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완성이 되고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그런 세상의 것들로 결론이 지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우리의 인생의 완성은 이 세상을 떠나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의 인생이 완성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비로소 우리가 그동안 우리의 인생의 여정들을 써내려왔던 그 펜을 내려놓고 이제는 마침표를 찍어야 할 순간이 다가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 끝나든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그것이 내가 처음부터 계획했던 스토리이든 아니든 어쨌든 우리가 이 세상을 마지막 떠나서 주님 품으로 갈 때에는 우리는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한 저널을, 그 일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의 글을 써내려 가야만 합니다. 그 스토리를 계속 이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to be continue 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마지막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계속 to be continued, 그렇게 계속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 우리는 정작 굉장히 급하게 삽니다. 우리의 인생을 빨리 뭔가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라는 조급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빨리 커서 어른이 되고 싶어 했고, 또 어른이 되면 빨리 직장을 잡고 결혼을 하고 빨리 안정된 삶을 살고 싶어 하고, 또 결혼을 하면 빨리 경제적으로 안정을 하고 pay off도 하고 또 그런 삶을 살고 싶어 하고, 나이를 먹으면 뭔가 이제 은퇴하기 위한 준비를 다 마련해 놓고 놔야겠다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뭔가 꼭 조급한 그런 상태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좋게 얘기하면 또 다른 목표, 삶의 또 다른 목표를 설정해서 살아가는 것이고, 좀 나쁘게 표현을 하면 또 다른 욕심을 찾아서 끊임없이 헤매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다른 목표, 또 다른 성공, 또 다른 욕심을 쫓아서 살다 보니까 우리는 늘 현재의 나의 상태가 불만족스럽고 모자라고 늘 불평스러운 환경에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순간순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환경을 감사하기보다는 무언가 늘 불평하고 늘 나는 더 배가 고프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갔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2020년이 시작될 때 사람들은 늘 그래왔듯이 많은 꿈과 계획들을 가지고 그렇게 2020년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저도 2020년에 우리 교회가 나아갈 비전과 계획을 세우고 교회를 새롭게 그렇게 조직을 정비하고 없었던 그런 부서도 만들고 그렇게 우리 교회가, 우리 Washington Onnuri 교회가 다시 한번 날아오를 그렇게 높이 비상할 계획을 세우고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2020년 막 사역을 시작하려던 그때에 그 시작하고 막 날개를 펼치기도 전에 모든 사역과 계획들이 중단되어야만 했습니다. 잠깐이면 끝날 줄 알았던 이 사태가 점점 길어지면서 이제 결국 한 해를 이렇게 보내고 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 상황들 속에서 너무나 무력하고 나약한 스스로의 모습 때문에 자꾸 낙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들을 보고 내 마음속에 낙담과 낙심이 찾아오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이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갖고 계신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저를 우리 교회에 보내셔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하신 그 계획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찾고 기도하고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암울했던 시기 중에 하나였던 바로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 정말 고군분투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던 위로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이 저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었던 바로 예레미야서 29장에 있었던 말씀입니다. 11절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갖고 있는 계획들을 내가 알고 있으니 그것은 평안을 위한 계획이지 재앙을 위한 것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갖고 계신 계획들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갖고 계신 계획들은 평안을 위한 계획이지 재앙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끝까지 그분을 신뢰한다면 이 바이러스, 모두가 재앙이라고 말하는 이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조차도 우리가 충분히 이기고 극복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아주 하찮은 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를 이 Washington Onnuri Church 안에서 만나게 하신 것이 바로 우리에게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미래와 소망을 주시기 위한 계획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미래와 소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너희가 나를 부르고 와서 내게 기도할 것이고 나는 너희 말을 들을 것이다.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으로 나를 찾을 때 너희가 나를 찾고 나를 발견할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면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어려운 때에, 이 환난의 때에, 이 재앙의 때에조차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고 바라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은 이 모든 재앙과 재난들 속에서 우리에게 밝은 미래와 소망을 주시고 그 가운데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때때로 세상을 뒤엎는 질병의 재앙 속에 있다 할지라도, 때때로 삶을 덮쳐오는 실패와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엉망이고 뒤죽박죽이라고 느껴져도 하나님은 그 혼란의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성취하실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Washington Onnuri Church 안에 만나게 하시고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이 확신을 가진 분들이, 이 말씀의 확신을 가진 분들이 많아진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선한 일의 끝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인생이 완성된 그 순간에 나를 통해 하신 그 모든 일들, 그 선한 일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는 것이 두렵거나 부끄럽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제 2020년은 끝나갑니다. 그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실 2021년의 꿈과 소망을 가지고 이 남은 2020년을 그렇게 준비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염병의 재앙이 한동안 계속된다 할지라도, 아니 이보다 더 큰 재앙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꿈과 소망을 붙들고 그리고 끝까지 승리하고 싸워서 이겨내는 그런 우리 Washington Onnuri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